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 제가 가장 자신 있는 4주차가 왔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1호기 스타일 지금 많이 경험하고 계셔요. 1호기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 번호 몰리는 스타일. 번호가 몰린다. 몰릴 때는 번대 구간에서 몰리는 경우도 있지만 궁수에서도 몰린답니다. 최고 많이 몰리면 3.5수. 하나의 궁안에 번호 5개밖에 안 되는데 4수가 몰리기도 해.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1호기를 만났을 때는 짝꿍을 붙잡고 가는 게 좋고, 번호가 몰린다. 번호가 기본적으로 3수에서 4수가 몰립니다. 그런 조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1호기는 붙어있는 번호 좋아한다 합니다. 붙어있는 번호가 1주차, 2주차, 3주차 지금 연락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연락에 나오지만은 결국은 또 만들어야 되죠. 바람둥이가 어디 그 성격 어디 가나요? 짝꿍 떼어내고 또 다른 짝꿍 만나려고 하죠. 파트너가 너무 자주 바뀌어요. 그래서 1호기를 대하실 때는 그런 걸 하시고 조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보실 내용은 중앙점하고 성명전력입니다. 성명전력은 제가 다음부터 용지를 안 올릴게요. 성명전력 가서 아침부터 기다려서 가게 오픈하자 갔더니만 결국 일요일날 문을 열어가지고 용지를 빼갔어요. 아마 자녀분이 이제 하시니까, 그러니까 부모님 힘드시니까 자녀분이 가게 보면서 용지만 빼갔어요. 그래서 성명전력 용지는 안 올리겠습니다. 안 올린 게 아니라 못 올리는 거죠. 바람만 맞은 것 같아요. 가서 지금 자주 그러고 있어가지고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성명전력 용지는 안 올리겠습니다. 자, 4주차에는 또 번호가 어떻게 나오냐? 1주차, 2주차, 3주차 번호들 또 다 데리고 나온다. 그게 1호기 1월달 스타일입니다. 자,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1타부터 갑니다. 3연번이 많이 보여요.
자, 저번 주는 해뜰날 1타에서 20번대가 거의 3수가 보였죠. 그러더니만 10번대 3.5수가 보였죠. 근데 이번 주는 뭐다? 포인트가 3연번이 많이 보인다. 3연번이 많이 보이는데 A 자동이 지금 번호가 있는데 저게 붙어있는 번호가 있답니다. 붙어있는 번호 저번 주는 4수나 나왔어요. 이번 주도 한두 수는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냥 나오면 너무 쉽잖아요. 얽혀야겠죠. 자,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저번 주에 나왔던 27번 이 번호가 4중복이네요. 자리를 아주 많이 이탈해가 있죠. 그리고 간혹가다 1호기도 뒤통수 때려요. 뒤통수 때릴 때 어떻게 때린다? 20번대 출발이다. 그러면 여러분 다 작살나는 거예요, 번호. 이렇게 가끔씩 뒤통수 때려요. 그래서 단번대 10번대 들고 하시는 분들 진짜 운 좋아야지 두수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자, 또 3연번 보여요. 3동 것도 보여요. 붙어있는 번호도 있네요. 자, 사타 갑니다. 자, 또 3연번이에요. 자, 19번 출발. 어디 봅시다. 3연번, 3연번, 3연번에 또 붙어있는 번호가 있죠? 자, 보겠습니다. 모의 번호가 나왔는데 모의 번호가 어떻게 나왔냐? 7번, 16번. 이게 제가 말씀드린 궁수에서 연번이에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1번부터 45번까지 나열해서 그 연번만 알잖아요. 아니에요. 궁수에도 연번이 있어요. 근데 모의번에서 7번, 16번 연번이 나왔네요. 돈끝에서도 연번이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붙어있는 수, 붙어있는 수 한 겁니다. 자, 성명전력 들어갑니다. 성명전력 여기 있는 용지는 안 올리겠습니다. 여러 번 바람을 맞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또 3연번 보이죠? 자, 16번 자리 이탈. 자리 이탈인데 또 어디 가서, 자, 보시면은, 자, 이자동 같은 경우도 20번대 내수. 이게 1호기 스타일이었어요. 1호기 스타일 많이 나오면은 작년에도 20번대가 내수. 그러니 여러분께서 단번대 한두 수, 10번대 한두 수, 20번대 한두 수 놓고 자면은 이 1등은 남나라 얘기죠. 그렇고, 자, D자동 578이에요. 격번에 연번 조합에 동끝 조합에 동끝이 두 쌍입니다. 이런 조합을 제가 배배배 꼰다고 합니다. 자, 쌍면이죠. 쌍면에 격번에 연번에 동끝 두 쌍 조합에 요런 조합이에요. 조합을 하실 때는 그냥 평범한 것보다는 좀 배배 꼰다고 제가 하잖아요. 그런 조합이에요. 자, C자동도 그렇죠. 2번, 4번 격번에 42, 43 연번 조합에 동끝이 들어가 있습니다. 동끝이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 있다? 3동끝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렇게 배배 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저기에 1호기 장미수도 조금 멋있게 딱 두 수가 들어가 있네요. 자, 또 봅시다. 두 번째 용지입니다. 여기는 그게 없습니다. 40번대가 나와야 되는데 물 먹이고 있어요. 그냥 일단 보이는 대로 수동 조합으로 했는데 자동 용지니까 제가 한 조합이 조금 비슷하게 보이네요. 자, 세 번째 용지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20타 용지에서는 20번대죠. 1호기가 이렇게도 나와요. 이게 1호기 스타일이에요. 가끔 뒤통수 후려친다. 그래서 20번대 3수, 30번대 3수 나오면은 여러분 다 작살나는 거죠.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작년에 1호기 때. 원래 3동끝도 잘 보이네. 자, 마지막 네 번째 용지입니다. 자, 10번대, 17번, 19번, 20번, 16번.
자, 모의번호 아까 불러드리다 말았는데, 자, 모의번호가 7번, 16번, 19번, 29번, 36, 38, 보너스볼 25번입니다. 19, 29, 36, 38 이렇게. 그래서 1호기를 대할 때는 가급적이면은 이 짝꿍 좋아하니까 이 짝꿍 좋아하는 조합을 좀 하시기를 권합니다. 물론 매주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 번씩 뒤통수 때리기도 하고. 20번 대고만 3수 3수 보이네. 21, 22, 25, 21, 24, 27, 22, 24, 29. 자, 가급적이면 개인적으로 정리를 하셔서 끝수를 알고 나오면 자동 용지가 좀 더 쉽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제가 그러니까 올릴 때 성명전력 용지는 이제 안 올립니다. 못 올립니다. 바람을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더 이상 바람 맞기 싫어가지고, 자, 성명전력은 빼겠습니다. 자, 회원님들에겐 제가 어제 끝수랑 궁수 기타 올렸고, 붙어있는 번호에서 특히 조심할 번호들이 있습니다. 끝수에서 그 번호와, 자, 1주차, 2주차, 3주차 이 번호를 중에서 또 누구를 붙잡고 나와야겠죠. 그런 조합을 조금 필요하고 엉뚱한 조합도 가끔 해보는 게 좋습니다. 자, 저는 영상을 마치고 한 수요일 정도나 아직 못 올리는 용지가 좀 많이 있습니다. 다우복권방도 있고 향기 캠프도 있고 해뜰날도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새로 시작되는 한 주 월요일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